자, 세 번째는 젤 nail의 curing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이제 gel nail curing 할 때 base gel 바르고 30초, 그 다음에 컬러 1 컬러 바르고 30초, 2 코트 컬러 30초, 그 다음에 top gel 60초 이렇게 꼭 지켜야 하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램프가 LED, UV로 나누어져 있는데 LED 기준으로 진행을 하고요. UV 같은 경우는 120초 마지막 curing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램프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base gel, top gel curing 시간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LED 램프에는 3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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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마지막 top gel은 60초로 curing 하니까 여러분들 꼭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gel nail 제거의 순서 방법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기존의 gel nail이 3주에서 4주 정도 손에 이제 있었기 때문에 길이를 먼저 한번 잘라야죠. 길이가 많이 잘랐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상상해보세요. 두 번째는 가장 거친 파일로 손톱의 표면을 filing 해주는데, 이때 손톱에 보석이 붙어 있다면 보석을 막니퍼를 이용해서 제거하거나 드릴 중에서 stone 제거용 비트를 꽂아 가지고 제거를 하고 나서 파일로 갈아주거나 드릴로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길이 먼저 자르고 그다음에 인조 네일을 파일로 grit가 센 파일이나 드릴로 제거를 하고 나서 nail body 사이즈에 맞는 화장솜을 이제 하나 골라서 거기에 pure 아세톤, 100% 아세톤을 묻혀서 네일 위에 올린 다음에요. 충분히 손톱을 감쌀 수 있는 은박지 보통 10 곱하기 10, 10cm 좀 큰 사이즈로 nail body를 충분히 감싸서 밀봉한 후에 5분 후에 이것을 열어가지고 pusher나 파일로 가볍게 밀어내면 되겠습니다. 아세톤을 묻혀서 따뜻하게 둔 상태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젤들이 약간 이제 불어나면서 자연 네일에서 이제 분리가 되면서 이렇게 떠 있는 상태가 되니까 파일로 이제 밀어내면 되겠고요. 이때 파일로 가볍게 밀어낼 때 자연 네일이 손상되지 않도록 그 다음에 sanding block으로 미세하게 남아있는 거 한 번 더 정리한 후에 dust brush로 털어내고 남아있는 먼지들을 물티슈로 한번 닦아내면 되겠습니다. gel nail의 제거 순서는 clipper로 자른다. 파일로 한번 정리해준다. 그 다음에 아세톤을 묻혀가지고 은박지로 감싼다. 그 다음에는 sanding block으로 표면 정리하고 dust brush로, 그 다음 물티슈로 한번 닦아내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top gel 중에서 non wipe top gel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Curing하고 끈적임이 남지 않으며 미경화 젤이 남지 않다 보니까 젤 시간을 단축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제품을 자세히 잘 살펴보면 영어로 non wipe top gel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하면 젤 클렌저가 필요 없고요. 우리가 이제 자꾸 닦아내는 그 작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젤 시간이 엄청 단축이 된답니다. 너무 좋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는 다양한 자연 네일의 shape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라운드, 보통 남성, 여성, 어린이, 노약자 다 상관없이 할 수 있는 무난한 shape인데 짧은 길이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파일을 잡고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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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pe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Oval shape은 자연 네일의 측면을 조금 더 갈아내서 body가 길어 보이게 하는 shape이고요. 포인트는 손톱의 끝부분이 더 길게 느껴지는데 이렇게 뾰족한 손톱일수록 약간 깨지거나 그 다음에 부러지기가 쉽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젤 네일 위에 얹어주면 젤 nail을 시술해주면 아주 좋죠. 그 다음에 이제 square shape과 oval shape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런 shape에는 French nail을 하면 참 예쁩니다. Oval shape 같은 경우는 square에서 코너 부분을 가볍게 굴려서 그 부분에서 어디 걸리거나 찢어지지 않고 깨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약간 코너를 굴려주는데요. 도시적이면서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일 shape 중에서 라운드를 잘 기억해 주세요.